안녕하십니까. 미디어 기업 관련 정책 탐구 및 법률 개정 제안이라는 주제로 파란 학기를 진행 중인 미로입니다. 저희 미로의 현재까지 진행 상황을 발표하고자 합니다. 미디어 분야 중 가장 많은 발전과 논의가 필요하고 현재 법안 제정 논의가 막 시작되고 있는 OTT 분야로 주제를 잡게 되었습니다. 특히 현재 가이드라인이 마련되고 있는 분야이기에 세부 주제 선정에 있어서는 많은 변화가 존재했습니다. 우선 배리어 프리와 개인정보 방침 관련 주제를 선정하였으나 관련 정책이 이미 발표되었습니다. 따라서 미로팀은 청소년은 시청이 불가능한 연령 제한 콘텐츠인 오징어 게임을 초등학생 대다수가 접했다는 점과 자율등급제 시행이 공표된 시점에서 청소년들이 OTT 내에서 무방비하게 연령 제한 콘텐츠에 노출될 수 있다는 점에 초점을 두게 되었습니다. 미로팀은 세부 주제 선정과 현황을 알아보기 위해 각 분야의 교수님께 자문을 요청드렸습니다. 우선 OTT 분야의 현황과 명확한 개념 파악을 위해 세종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임종수 교수님과의 자문을 하였습니다. 교수님께서는 현재 오티티는 부가통신사업자로 분류되어 있지만 방송 규제를 위해 우선 임시로 분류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오티티에 대한 개념을 명확하게 정의해야 주제에 대한 구체적인 접근이 가능할 것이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저희 팀의 지도 교수님이신 이왕희 교수님께서는 주제 후보 중 하나였던 OTT 산업에서의 스크린 쿼터제는 현재의 한류 콘텐츠 유행이 역행하는 조치가 되어 오히려 국내 콘텐츠 수출에 발목을 잡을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한편 법률적 자문을 도와주신 아주대 로스쿨의 윤태영 교수님께서는 현재 OTT 산업에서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기업의 콘텐츠 독과점 문제와 개인정보 문제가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기존 주제였던 배리어 프리 문제의 경우 법적으로 저촉되는 부분이 없기에 제재를 가하기에 무리가 있으며 티비에서 시행되지 않은 정책을 일반 사기업에게 요구하는 것은 현실성이 부족하다는 점을 지적해 주셨습니다. 미로팀은 법안 제정이라는 주제의 고표, 목표의식 고취와 실제 법의 적용 과정 이해를 위해 수원지방법원을 견학을 갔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정책과 법안 제안의 세부 주제를 선정하였습니다. 우선 법안으로는 청소년들이 연령 제한 콘텐츠를 볼 수 없도록 가입할 시 무조건 청소년 프로필로만 볼 수 있는 청소년 프로필 의무화 방안과 프로필 변경 및 연령 제한 콘텐츠 접근 시 핀번호를 입력하는 방안의 법안으로 개정하고자 합니다. 정책으로는 청소년 보호를 위한 시스템 점검 의무를 부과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연령 식별 시스템, 부모관리 시스템 등에 대한 구축을 할 계획입니다. 해당 계획을 바탕으로 정책과 법안을 직접 제정 및 개정할 것입니다. 앞으로의 미로의 활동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